이제 토큰 인증하는 걸 해볼 텐데요. 일단은 토큰을 만들어서 받아와야지 그거 가지고 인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 URLs로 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토큰을 받아오는 기능을 만들어 볼 건데 그 기능을 이 REST API가 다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뭐 크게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settings에 오셔가지고 이거 넣었네? 이거 넣었으니까 이제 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얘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하시면은 이제 뭐 경로를 만들어 줘야겠죠. 뭐 경로는 auth라고 이렇게 하고 얘는 views에 얘죠. 얘 obtain auth token 이라고 하고 뭐 얘는 이름은 그냥 obtain auth token 뭐 이렇게 할게요. 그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럼 끝이에요. 그러면은 얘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 지금 위치가 API auth죠. 그럼 이쪽으로 요청을 한번 해보면은 됩니다. 뭘로 요청을 하냐? 이 test.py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API auth 쪽으로 이제 요청을 하는데 이 URL로 요청을 하는데 좀 해줘야 되는 게 데이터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뭔 데이터를 넣는데 라고 하면은 아이디랑 패스워드, 그러니까 우리 사이트에 있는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넣어야 이 사람에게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의 토큰을 주겠죠. 그래서 username을 admin으로 하고 패스워드가 저희 admin 아이디 만들 때 123123이라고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요청을 해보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한번 볼게요. 오른쪽 클릭해서 run을 해보면은 method가 not allowed다. 아, 왜냐하면 얘가 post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왜 이럴까? 왜 이러지? method가 이렇게 auth token 왜 이럴까요? 한번 이 URL로 들어가 볼까요? URL로 들어가 보면 method가 not allowed다. 근데 username, 패스워드 123123을 했는데도 얘가 요청이 잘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제가 make create super user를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super user 이름 create super user 만들어 가지고 username abc abc abc.com, 비밀번호 abc abc yes abc abc, python manage.py run server. 서버 켰고 요게 요청을 해보면은 요청을 해도 안 되네. 왜 안 되지? 이유가 뭘까요? POST로 돼 있고 데이터 username 패스워드 잘 돼 있는데 왜 안 되지? setting.py 이쪽에서 오류가 났나? 뭘까요? 요 문제는 아닐 것 같고, Migrate를 안 해줘서 그런가? Migrate를 한번 해줄까요? Make migrations migrate 다시 python manage.py run server. 다시 요청을 때려보면 여기 잘 나오네요. 토큰이 잘 받아와집니다. 마찬가지로 admin도 123 123. 네, 토큰 잘 나오네요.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토큰 잘 나왔으니까 user list를 이 토큰 넣어가지고 어떻게 요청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 받아온 토큰이 여기 있으니까 얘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my token이라는 데에 넣어주고요. 그리고 header 라고 해가지고 authorization 해서 여기에 토큰 하고 my token 이렇게 해서 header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header를 만들어주고 request에 get이라고 해가지고 아까 봤던 여기에 API에 student list 여기로 요청을 가는데 header 정보를 얘를 넣어주고 요청을 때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response가 뭐라고 오는지 한번 프린트를 찍어 볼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에러가 난다, 에러가 난다. 왜 header가 아니라 headers네요, 여기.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response가 401이 나온다.
또 왜 그럴까요, 얘는? Response가 401이 나온다. 토큰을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얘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response 200 잘 나오네요. 다시 결과물 찍어보면은 이렇게 잘 나옵니다. 근데 my token이 어떻게 생겼지? My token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my token을 이렇게 뽑아야 되는구나. 다시 my token이 이렇게 dictionary 타입이니까 그냥 토큰 값을 이렇게 뽑아오면 안 되나? 이렇게 뽑아오면 될 텐데 왜 안 될까요? String inside to be 얘는 왜 이러지? 왜 이런지 볼까요? 문자열 인덱스는 정수여야 된다. 문자열 인덱스는 정수여야 된다. Response의 JSON 이런 식으로 받아오면 되려나? 네, 이렇게 텍스트 타입이 아니라 JSON 타입으로 받아와가지고 JSON 뽑아내는 것처럼 이렇게 하니까 잘 되네요. 그러면 이 my token을 이렇게 토큰이라는 곳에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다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됐네요. 여기 스페이스바가 하나 들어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스페이스바 띄우고 해볼까요? 스페이스바를 띄우니까 에러 나죠. 스페이스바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토큰 인증까지 다 완료를 했고 REST API 만들어 보면서 CRUD 해봤고 토큰 인증까지 마쳤습니다. 고생하셨어요.